이렇게 야채볶음 부탁한다.
네, 계란덮밥 완성이에요.
그래, 마이코, 돈가스 정식 다 됐다.
네.
다음은 뭐지?
A 정식들의 baked 치즈케이크 하나요.
어? 치즈케이크 같은 세련된 거 이런 정식집에 있을 리가 없잖아.
마이코, 그거 냉장고에 들어있으니까 잘라서 내줘.
응.
왜 있는 거지?
아니, 아저씨가 나한테 만들라고 했잖아.
내가 언제 그런 말을 했어?
그저께. 그래서 어제 시험작을 만들었더니 맛있다면서 가게에 내자고 했잖아.
저녁 때 나온 그거 말인가?
어어어.
그건 뭐 제법 괜찮았지. 크림치즈를 사용했지. 블루치즈도 섞으면 더 맛있어지는 거 아니야?
어제도 그렇게 말해서 그대로 만들어줬어. 애초에 아저씨가 말하면서 같이 만들었잖아. 진짜 까먹었어?
그랬나?
아, 뭐 취한 상태였으니 어쩔 수 없지만.
둘 다 바쁘니까 얘기하지 말고 손으로 움직여.
네.
네?
다음 비정식이야.
이렇게 만들어라.
네. 소꿉친구인 오노 마이코의 아버지가 운영하는 정식집에서 알바를 시작한 지 4년. 맛있고 싸서 마을에서 인기 있는 이 가게는 오늘도 여러 손님으로 시끌벅적하다. 마이코, 물 좀!
네.
타이가, 오늘도 맛있었어. 잘 먹었다.
매번 고맙네. 도와주게.
히로유키도 제법 익숙해졌구나. 감사합니다. 이제 슬슬 그 자격증 딸 수 있는 거 아니야? 요리도 많이 맡게 된 것 같으니 말이야. <laughs> 글쎄요. 어떻게 생각해, 사장?
그렇지. 슬슬 괜찮을지도.
진짜입니까? 아저씨의 요리에 반해서 알바를 시작한 나에게 있어서 그건 시급이 50엔 오르는 것보다 훨씬 기쁜 말이었다.
아, 정말 진작에 그런 것도 슬슬 생각해봐야겠지.
아저씨?
이보세요. 적당히 하라고.
아, 네.
난 제대로 요리하고 있다. 농땡이 피우는 건 히로유키뿐이야.
아이, 치사하게.
<laughs> 역시 아직 멀었을지도 모르겠다. 좋아, 오늘도 수고했다.
아, 피곤하다.
히로유키, 저녁 먹을 것 좀 만들어봐라.
네, 뭘로 만들까요?
술에 어울리는 안주.
마이코는? 오늘 비정식 많이 나가던데 그걸로 할까?
아니, 요즘 미각이 좀 바뀐 건지 비정식의 진한 맛이 별로야. 계란덮밥으로 해줘.
알았어. 자, 나왔습니다.
오, 맛있어 보이지 않냐? 그 잘 먹어봐.
잘 먹겠습니다.
그래서 어때? 야, 마이코.
뭐가?
감상.
나쁘지 않아.
귀염성 없긴. 솔직하게 맛있다고 좀 해주지.
맛있다고 할 정도는 아니야.
역시 귀염성이 없어.
난 맛있다. 어? <laughs>
아저씨.
이 정도로 만들 수 있다면 정말 괜찮을지도 모르겠군.
이렇게 너 우리 가게에서 알바 시작한 지 몇 년 됐지?
고등학교 입학하고 바로 알바 시작했으니까 곧 4년.
벌써 그렇게 됐나?
어.
곧 조리사 자격증도 딸 수 있지?
그럴 생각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엔 어떻게 할 생각이냐?
어떻게 할 생각이냐니.
에이, 시치미 떼지 말고 이 가게를 이을 생각이 있냐고 물어보는 거다.
그 아저씨가 허락해준다면 그러고 싶어.
힘들 텐데. 그 바쁜 것 치곤 벌이가 안 좋아.
이미 각오했어요. 하지만 난 아저씨의 요리를 엄청나게 좋아하니까 계속 이어가고 싶다고 생각하거든.
네가 좋아하는 건 내 요리만이 아닐 텐데.
어?
아니, 아무것도 아니다. 그럼 하나 시험이라도 낼까?
무슨 말이야?
널 내 후계자로 인정할지에 대한 시험이다. 마이코와 협력해서 새 메뉴를 하나 개발해봐. 내 가게에 내는 것을 허락하면 언젠간 너에게 가게를 물려주마.
왜 마이코랑 협력해서?
싫냐?
나는 괜찮은데 걔는 나 싫어하잖아.
그러냐?
그러니까 혼자가 더 편할 것 같아서.
아, 하지만 안 된다. 그 조건은 절대 뺄 수 없어. 중요한 거니까 말이야.
예, 알겠습니다.
내 협력을 받는 입장인데 뭐 해야 할 말이 있는 거 아니야?
젠장, 역시 귀염성 없어.
유감이네. 네 꿈은 여기서 끝인가 봐.
아, 농담이야, 농담. 협력해주세요.
어쩔 수 없네.
이렇게 나는 마이코와 협력해서 새 메뉴 개발에 임하게 되었다. 다음 날 바로 둘이서 작전회의를 시작했다.
잠깐! 두리번거리지 마. 기분 나빠.
내가 잘못한 건 맞지만 꼭 그런 식으로 말해야겠어.
여기 앉아도 돼.
대화조차 성립을 안 하네.
뭐야, 안 앉을 거야? 계속 서 있으려고? 난 그래도 상관없어.
아니요, 앉을게요. 앉겠습니다.
그래서 뭐 아이디어는 있어?
아니, 아무것도.
믿음직스럽지 못하네.
그러는 너는 뭐 생각 있어?
글쎄, 완전 새로운 요리를 개발하는 건 어렵겠지. 그런 재능도 없을 테고.
저기, 그렇게 꼭 일일이 비꼬면서 말해야 해?
그리고 지역 친화적인 정식집이니까 고급 소재나 쓸데없이 세련된 요리도 필요 없지.
아, 무시하네. 이제 익숙하지만.
그러니까 방법은 두 가지야. 지금 있는 요리를 어레인지하거나 가게 메뉴에 없는 요리를 우리 가게의 맛으로 어레인지하거나.
가게 메뉴에 없는 요리라니 그게 뭔데?
의문이 생기면 무조건 물어보지 말고 조금은 스스로 생각해보는 게 어때?
자기도 구체적인 아이디어는 없으면서.
그렇진 않아. 예를 들면 그래, 향토 요리라던가.
향토 요리?
그리고 지역 요리 같은 거.
아, 하긴 아저씨도 거기까지는 손을 대지 않았지.
<laughs> 난 너랑 달리 머리를 쓸 줄 안다고.
분하지만 반박할 수 없군. 그럼 그쪽 방면으로 조금 조사해볼까? 한번 먹어보고 싶기도 하고.
응, 그래. 그게 좋겠다.
그럼 <clears throat> 일단 그런 방향으로.
그래서 언제 먹으러 갈 거야? 대학 강의가 없을 때면 좋겠는데.
어? 너도 따라오려고?
뭐야, 그럼 안 돼?
안 되는 건 아니지만.
너 혼자 보내봤자 시간 낭비가 될 것 같으니까. 게다가 협력하라고 했잖아. 난 중간에 내팽개치는 건 싫어.
네네, 정해지면 다시 연락할게.
응?
그나저나 역시 대학생은 힘들겠다. 어려워 보이는 책이 잔뜩이네.
맞아. 네 머리로는 힘들걸?
헤, 그래 나 바보다. 이렇게 노트 여러 권을 열심히 적을 만큼 공부를 잘하는 것도 아니니까.
안 돼.
어?
멋대로 만지지 말아줄래?
아니, 그렇게까지 관심 있는 건 아닌데.
이제 회의는 끝났으니까 돌아가지.
안 그래도 돌아가려고 했어. 아, 짜증나. 옛날에는 저렇지 않았는데 언제부터 저렇게 된 거지? 나와 마이코는 유치원 때부터 아는 사이였다. 인생의 거의 대부분을 같이 지낸 것이다. 한때는 자연스럽게 소꿉친구에서 연인이 되는 걸까? 라고 생각한 적도 있지만 지금은 그런 망상조차 하지 않는다. 앞으로도 분명 그렇게 되지는 않겠지. 그리고 그로부터 며칠이 지나 우리는 짧은 여행을 가게 되었다. 물론 새 메뉴 개발을 위해, 다시 말해 업무의 일환이다. 들뜬 마음은 전혀 없다. 없어야 할 텐데.
기다렸지? 왜 그래?
아니, 뭔가 기합이 들어간 것 같아서.
그래? 보통 아니야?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그닥 귀찮지는 않은데?
위험, 위험. 나도 모르게 마이코한테 귀엽다고 말할 뻔했다. 아무것도 아니라니까.
근데 왜 규슈인 거야?
아저씨가 그쪽 출신이잖아. 그래서 아저씨의 요리랑 상성이 좋을 것 같아.
너 치고는 잘 생각했네.
별로야?
아니, 괜찮은 것 같아.
그렇구나.
약간 동의한 거 가지고 기뻐하지 마.
그럼 가자. 그리고 우리는 규슈를 향해 출발했다.
<laughs> 이거 맛있다.
그러게, 맛있네.
규슈는 맛있는 게 많네.
아저씨의 고향인데 와본 적 없는 거야?
뭐 그렇지. 아, 나 온천 들어가고 싶어.
여관을 예약해놨지.
웬일? 혼욕이야?
혼욕이겠냐?
그럼 됐어. 다음 가게로 가자. 많이 걸어서 소화시켜야지.
아이스크림 맛있어 보인다.
무슨 소리야. 그런데 낭비할 순 없어.
네네.
아, 다음은 저 가게 들어가 보자.
오케이. 순식간에 하루가 지나갔다.
아, 온천 기분 좋았어. 따라오길 잘했다.
그거 잘 됐네.
정말 좋았어. 밥도 맛있고 이불도 푹신하고. 문제는 남친도 아닌 남자랑 같은 방에서 자야 한다는 거지만. 덮치지 마라.
누가 덮친다고?
그건 그거대로 기계가 없어.
오늘 먹은 것 중에서 이거다 싶은 거 있었어?
미야자키의 히야지루나 오이타의 류큐, 가고시마의 닭고기 덮밥 같은 건 우리 가게 내에서도 인기 있을 것 같아. 개인적으로 가장 좋았던 건 히야지루였어.
역시 그 정도인가?
내일은 하카타 라멘 먹고 들어가자.
그건 여행 목적이랑 관련 없지 않아? 아이스크림은 안 된다고 했으면서.
뭐야, 그래서 싫어?
아니요, 마음대로 하세요.
<laughs> 좋아.
그렇게 1박 2일의 짧은 여행이었다.
그래서 우리 딸과의 혼전 여행은 어땠냐?
혼전 여행 아니거든.
설마 손을 대지 않은 건 아니겠지?
됐을 리가. 아니, 그것보다 정말 그런 거 아니야. 새 메뉴 개발을 위해 단서를 찾으러 간 것뿐이라고. 채,
싱겁기는.
싱거운 게 뭐 어때서.
그럼 새 메뉴 개발은 순조롭냐?
아니.
뭐야?
방향성은 정해져서 시험작도 몇 개 만들어봤는데 마이코의 반응이 애매해.
그러냐?
어제도 마이코에게 시험작 시식을 부탁했는데 어때? 어? 별로야?
아이, 별로인 건 아니야. 하지만 뭔가 아니야.
뭔가라니, 그게 뭔데? 결국 마지막까지 마이코는 계속 그런 반응이었다.
뭐 마이코를 만족시킬 수 없다면 한 사람 몫을 안다고 인정할 수는 없지.
뭐가 잘못된 걸까요?
그래서 나한테 뇌물을 바치러 온 거냐?
아니, 그건 그냥 선물이에요.
히로유키, 너는 이제 기술이 있어. 만들고자 마음먹으면 나랑 거의 비슷할 정도로 만들 수 있을 거다. 하지만 가게를 이어가려면 그것만으로는 부족해. 긴 시간 동안 변하지 않는 것은 없다. 조금씩 조금씩 우리도 변해야 해.
네, 그래서 새 메뉴인 거죠?
그래. 하지만 전부 새로 만드는 건 의미가 없어. 나는 네가 그걸 위한 지침을 가졌으면 하는 거다.
지침...
그게 흔들리지 않으면 뭘 만들더라도 가게의 맛은 남는 거다. 너는 뭘 위해 요리를 하는 거지?
그건...
대답할 수 없나? 꼬마였을 때는 바로 대답하더니.
에?
옛날 일이다. 우리 사랑하는 딸이 건방진 소리를 하는 꼬마를 데려온 적이 있었지. 그 녀석이 나한테 말했다. 언젠가 마이코랑 결혼하게 해주세요 라고.
내가 그런 말을 했었어요?
그래, 그 초면인 나한테 그렇게 말했지.
아저씨는 뭐라고 대답했어요?
조건을 걸었지. 우리 딸을 웃게 하는 요리를 만들 수 있게 되면 결혼을 허락해주겠다고 말이야. 그때부터였어. 그 꼬마는 우리 가게의 단골이 됐지. 혀로 맛을 기억하려고 하고 고등학생이 되어 알바를 할 수 있게 되자 주방으로 들어왔지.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어. 우리 요리사는 누군가의 미소를 위해 요리를 한다는 것만 생각하면 되는 거다. 그럼 분명 결과는 따라올 거다.
아, 어려워요. 그 녀석은 이제 날 싫어하는데.
아니라니까. 그 정말 싫어했으면 애초에 우리 가게에서 알바하는 것부터도 거절했을 거다. 무엇보다 <laughs> 이건 직접 보는 게 빠르겠군. 잠깐 기다려라.
그리고 어디론가 사라진 아저씨는 몇 분 후에 돌아왔다. 마이코의 방에 있던 낡은 노트 몇 권을 손에 들고.
그 녀석은 정말 오래전부터 네 요리의 팬이었다.
노트에 쓰여 있는 건 지금까지의 내 기록이었다. 처음 메뉴를 하나 맡게 된 날 처음 주문한 건 마이코였다는 것, 내 요리 실력이 성장해간 것, 내 요리 스킬이 늘어간 것, 내 만드는 식사를 기대하고 있다는 것, 가슴이 뜨거워졌다.
우리 딸은 솔직하지 못하니까 말이야. 이런 여자여도 정말 괜찮냐?
네.
너도 별나구만.
아저씨가 만드는 요리가 좋아서 나도 요리를 잘하게 되고 싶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그 이상으로 나는 내가 만든 요리를 먹는 마이코를 보는 게 좋았다. 가게에 내기 위해서가 아니야. 가게를 잇기 위해서가 아니야. 그런 건 과정이다. 나는 그저 사랑하는 여자를 미소 짓게 만들고 싶어 요리의 길을 걷기로 정한 거다. 중요한 것을 잊고 있었다. 하지만 기억해냈으니까 분명 난 이제 괜찮을 거다. 그런 고로 이게 제가 개발한 새 메뉴입니다.
새 메뉴라니 이게 말이냐?
그냥 히야지루가 추가된 비정식이잖아.
일단 먹어봐.
이건...
맛있어. 잘 넘어가.
전에 마이코가 비정식은 별로라고 했던 게 생각나서 말이야. 그래서 마이코가 좋아하는 맛으로 바꿔봤어. 약간 슴슴하고 건강한 맛으로.
나쁘지 않다. 하지만 이건 새 메뉴가 아니지 않냐?
아니요, 새 메뉴예요. 어차피 가게를 잇는 건 나중 얘기니 벌써부터 내가 만드는 요리를 메뉴로 올릴 필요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가게를 이으면 아저씨의 이런 상냥한 맛을 지킬 거라는 미래를 아저씨에게 보여주고 싶었어요. 정말 필요했던 대답은 이거잖아요.
궤변이군. 하지만 합격이다. 우리 딸이 웃고 있어.
네.
언젠가 가게를 잇는 걸 허락해주마. 이제 남은 건 그때까지 아내 후보를 잘 공략하는 것뿐이다.
괜찮아요.
자신 있는 거냐?
물론이죠. 이미 위장은 잡아뒀으니까.
하하하하! 야, 그렇군. 맞는 말이야.
그렇죠?
잠깐, 잠깐. 둘이서 뭘 그렇게 신나게 얘기하는 거야?
비밀. 고개를 갸우뚱거리는 마이코. 조만간 꼭 전할게. 널 좋아한다고. 그때가 오면 어렸을 때처럼 손을 잡고 다시 아저씨한테 말하러 가볼까? 마이코와 결혼하게 해주세요. 라고 말이야. 10년 후.
그럼 장 보러 갔다 올게. 아빠, 바이바이.
바이바이는 슬픈데.
오는 길에 아빠 보고 올 거라 늦을 수도 있어.
아, 아저씨한테 안부 전해줘.
이제 아저씨가 아니잖아.
아, 그랬지. 아버님께 안부 전해줘.
안녕하세요.
아, 너구나. 어서 와라. 우리 딸은 없지만.
오늘은 아저씨한테 볼 일이 있어서 온 거야.
나한테?
응.
뭐 좋아. 여기는 가게니까 뭐라도 먹고 가라. 내가 쏘는 거야.
그래도 돼?
그래.
그럼 비정식, 이게 제일 좋아.
그래.
맛있어.
그치. <laughs>
아저씨 대단하다.
그래서 볼 일이 뭔데?
아, 맞다. 나 언젠가 결혼하고 싶어.
나랑?
아, 그게 아니라.
우리 딸 말인가? 소녀는 고개를 끄덕였다.
정말?
뭐 좋아. 하나 조건을 달성하면 말이야.
조건이라니?
나랑 마이코의 아버지, 그러니까 우리 딸의 할아버지가 그러셨지. 딸을 웃게 만드는 요리를 만들 수 있게 되면 결혼을 허락해주마 라고. 그러니까 네가 언젠가 그런 요리를 만들 수 있게 되었을 때 허락해주마.
알았어.
뭐? 정말 알아들은 거냐?
알아들었어. 그러니까 아저씨 같은 요리사가 되면 된다는 거잖아. 아저씨의 요리를 먹은 사람은 다들 행복하게 웃으니까.
넌 괜찮겠다. 그 마음을 잊지 않으면 분명 굉장한 요리사가 될 수 있을 거야.
그럼 언젠가 여기서 일하게 해줘. 나도 아저씨의 요리를 정말 좋아하거든.
그래. 그리고 나는 끄덕였다. 기다리고 있으마.